금요일 우리 저녁 기도회가 돌아왔습니다. 참 우리에게 가장 즐겁고 복된 것 하나가 뭐냐면 시편 13편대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우리에게 복이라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걸 좋아하는 이 시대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어떤 복을 받는가 우리가 잘 기억하면서 우리 밤에도 우리 주님 가까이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충만한 은혜가 이 밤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을 열고 하나님께 나가도록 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을 돌아볼 때 한편으로는 지극히 연약하기 짝이 없으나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귀하게 우리를 지어주셔서 하나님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빚어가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밤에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우리 영혼, 내 존재 전부를 하나님께 맡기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음껏 우리를 빚어가시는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교회 환우들, 연약한 종들, 낙심한 자들 하나님 만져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합시다. 우리 이 밤에는 85장 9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이제 마지막 우리 그 영적인 좀 안목이 있어야 됩니다. 언제 조만간 우리 예수님 만날 걸 항상 소망하면서 그 예수님이 지금 증거로 나타나는 그런 놀라운 찬양입니다. 우리 한번 85장 9주를 생각만 해도 같이 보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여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개 아닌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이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아멘. 우리 오늘 부른 찬송대로 여러분, 이 사랑의 구주, 또 참회하게 하는 자에게 만민의 구주, 아버지 예수님이 우리 교인들에게 나타나 주세요. 특별히 우리 이 시간에는 환우들, 또 여러 가지 시련을 만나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분들, 또 이렇게 대면 예배가 오래되다 보니까 주일날 참석하지 못하는 분들, 하나님 사랑의 구주, 우리를 기다리시는 가장 선하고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와 교제하기 원하시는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증거를 주세요. 하나님의 이 실상을 그들이 삶에서 발견하고 체험하게 해주세요.
그들의 영혼, 일상의 삶에 하나님 나타내 주세요. 하나님께서 감화감동 역사해 주세요. 우리 한번 여러 가지 시련과 환난과 또 어려운 질병에 있는 종들을 위해서 우리 밤에 한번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찬송물에도 만민의 구주라고 그랬습니다. 남녀노소 힘들고 어려운 아버지 어떤 사람의 신분과 상관없이 우리 예수님이 좋은 만민의 구주가 된 걸 저희들이 믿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우리가 때로는 시련과 아버지 세상 욕심과 근심과 염려로 인해 귀가 멀고 눈이 멀어서 아버지 하나님의 주되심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아버지 깨닫지 못하는 것들을 불쌍히 여겨주시면서 아버지 이 밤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게 증거라겠는데 아버지 눈에 보이지 않는 이 하나님의 주되심의 실상과 증거가 아버지 종들의 삶에 나타나게 하시고 나타날 때마다 겸손히 깨닫고 아버지 가장 좋으신 선하고 위대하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놀라운 은혜를 아버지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환우들의 질병을 치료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시련과 환난 가운데도 우리 영혼을 사랑하시며 아버지 우리에게 관심 갖고 일하신 하나님 앞에 아버지 겸손히 엎드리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각각마다 많은 사정과 아버지 문제를 가지고 있사오나 아버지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아버지 하나님께 돌아오는 하나님의 좋은 기억을 되찾는 아버지 우리 믿음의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무엇으로 이들을 돌아올 수 있게 하겠습니까? 아버지 주의 권능이 아버지 삶 속에 증거로 나타나 주시옵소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드러나는 아버지 귀한 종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기도할 때 우리 교회가 이제 3월부터 대면 예배 또 기도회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정말 성도들이 만물의 마지막 때 근신하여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세상에 길들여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일상의 삶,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고 또 예배드리고 특히 자녀들은 하루에 한 장이라도 말씀을 쓰고 하나님 가까이 하면서, 하여튼 우리 제자교회가 본격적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모하는, 예배를 사모하고 기도를 사모하고 말씀 읽기를 사모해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가까이서 얻는 충만한 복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이렇게 간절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로 우리가 여러 가지 아버지 온라인 서비스 이렇게 최선을 다해 예배 드렸지만 아버지 이제 좀 더 하나님 앞에 나가서 아버지 온전한 예배, 마음껏 하나님의 주되심을 찬양하며 살아있는 예배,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 되게 높여드리는 우리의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사모하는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어떤 첫날보다 아버지 주의 궁정에서 한날이 좋사오니 고백했던 것처럼 아버지 이 고백이 우리 제자교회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자녀들이 성경을 쓰고 기도하면서 어려서부터 이런 훈련들이 잘 되는 아버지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도 매일 GT 성경을 읽고 아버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막아주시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거기서 오는 삶의 의미와 기쁨과 만족으로 아버지 영생을 누리는 아버지 우리 제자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온전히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에게 기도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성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아버지 말씀의 자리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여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모여 아버지 기도하는 예배하는 우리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우리가 아버지 새롭게 돌아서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우리 자녀들과 삶에 구체적으로 나타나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도 이제 시편 51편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여러분에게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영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 닮기를 이렇게 새롭게 창조하고 계세요. 처음 창조는 말씀 한마디로 이렇게 사람을 지었지만 죄로 오염되고 십자가의 보혈로 거듭난 우리들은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맡겨드려야 됩니다. 나를 빚어주세요. 어떤 은혜의 수단을 쓰던, 기도든 말씀이든 일상이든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맡겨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해서 제가 시편 51편을 계속 강의했는데 오늘은 이제 17절이 됐어요. 이제 한 18, 19 이제 얼마 남지 않아요. 우리 시편 51편 17절 같이 봅시다. 시편 51편 17절 우리 같이 제가 갖고 있는 성경 839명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하시지 아니하시리라. 미안합니다. 그거 원래 16절입니다. 16절부터 그게 같이 연결되는데 16절부터 합시다. 시작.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지금 다윗은 이제 참회의 기도를 하면서 여러 각도를 다시 점검하는데, 그 당시 이제 예배는 주로 제사니까요. 일반 제사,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제사 중에서 구약에 5대 제사가 있는데 레위기에 보면 가장 으뜸되는 제사가 뭐냐면 번제입니다. 번제. 그것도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제 히브리 말에는 반대말을 쓰는 로라는 말을 써요. 뭐 내가 너를 사랑한다. 루아마, 로루아마. 이게 다 히브리 원문을 보면 16절에 보면 제사를 기뻐하지 않는다. 로 그렇게 써요. 또 하반절에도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여러분, 제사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행위입니다. 짐승을 잡아서. 그 중에서 거듭 말씀하면 이 번제는 짐승을 잡으면 털을 다 벗긴 다음에 가죽을 벗기고 각을 떠요. 살을 다 뜨잖아요. 여기 도축장 가면 이 사람들은 불고기감을 안 먹으니까 도축이 틀립니다. 이게 제가 소 도축하는데 한번 가봤는데 틀립니다. 우리랑 먹는 부위가 틀리기 때문에. 특별히 부탁하지 않으면 그들은 불고기살이라는 게 나올 수가 없어요. 뭐 사실 그들이 볼 땐 좀 찌꺼기지만 하여튼 그렇게 각을, 짐승의 각을 다 떠요. 그리고 내장을 다 씻어내요.
그리고 가죽을 빼놓고는 그 모든 것들을 태워서 드려요. 그래서 이 레위기는 그거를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라 향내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핵심이 나 자신의 전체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냥 향내 나는 거죠. 나 자신을 전체 드리는 거예요. 전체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 연결되지만 16절, 17절 연결되지만 오늘 16절만 시간 없으니까 뭐라 하냐면 그런 제사 중에 가장 으뜸 제사인 번제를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몰라 그런 제사 제도를 가르치면서 드리라 그랬겠어요. 처음에야 잘 드렸겠죠. 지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윗이 하는 얘기잖아요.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는 나 자신 전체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나 자신의 전체를 드리는 거를 나를 드릴 수는 없으니까 그 당시 이방인들이 섬기는 것처럼 자기를 불살라 드릴 수는 없으니까 소를 잡아서 각을 떠서 내장을 깨끗이 씻어서 태워서 다 태워서 하나님께 향내나는 제물로 올려드렸습니다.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나 자신을 원래 드리는 거는 조금 이렇게 약해지고 그냥 제사, 동물만 드리는 그런 제사로 전락해버렸어요. 그래서 더 심각한 것은 내가 그렇게 온전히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습니다. 요즘 제가 쓰는 말로 하면 내가 삶에서 주 되심을 이루면서 살겠습니다. 무슨 일에도 복종하며 살겠습니다. 이게 안 됐다는 겁니다. 그게 안 된 거예요. 원래 뭐라고요? 번제의 의미는 나 자신을 드린다는 거예요. 그럼 나 자신을 드린다는 게 뭐예요? 나 자신이 모든 면에서 하나님 뜻대로 복종하며 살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두 가지가 안 된 거예요. 제사는 드리는데 실제로 자기 자신은 바치지 않았단 말이에요. 번제의 의미가 뭐라고요? 자기 자신을 다 바쳐서 헌신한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자기 자신을 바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자신을 삶에서 온전히 주님의 주되심을 이루지 못했다고요. 늘 자기가 주인이죠. 정말로 하면 제가 계속 표현해 드리는 거지만 그렇게 살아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어렵죠. 우리도 예배라는 순서가 있어요. 헌금을 드립니다. 찬양을 합니다. 그리고 저도 요즘 자꾸 찬양의 본질, 하나님은 그런 분이야 인정해드리고 그분의 능력을 높여드리고 내 온몸으로 다 그렇게 드려야 되는데 자칫하면 잘 모르고 그냥 부르고 이럴 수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헌금, 나 자신을 다 드리는 건데 그냥 중요하죠. 그래서 항상 이 제사라는 건 하나의 번제는 나 자신을 전부 다 드린다는 상징이란 말이에요. 번제, 제사라는 말이에요. 상징인데 상징이지만 진짜는 뭐예요? 나를 드리는 거죠. 나를. 이 구약의 제도가 이게 뭐 위험한 건 아니지만 이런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여러분, 언약궤에도 마찬가지잖아요. 언약궤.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성막 지성소 중심에 언약궤를 두고 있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한다는 상징이에요. 상징이지. 그렇다고 그래갖고 너희 요구, 너희와 함께하니까 너희가 나의 종노릇하고 삶에서 내 말을 들어야지, 너희가 필요하다고 나를 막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블레셋 싸움에서 불리하다고 법궤를 가져갔다가 빼앗기고, 그게 다 그런 겁니다. 상징이 주는 의미를 제대로 이해 못하는 거죠. 어? 자기 마음대로 법궤를 이어, 하나님이 거기에만 계신 건 또 아니잖아요. 너희들과 함께 해주는 표시로 안 보이시니까 보이는 표시로 은혜로 그렇게 한 거지 하나님이 거기에만 계신 거 아니거든요. 우리 인간이 그렇게 돼버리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또 기도 가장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 나 자신의 존재 자체를 자꾸 내어드리는 거예요. 나, 안성민하는 나. 내 마음에 내가 지금 뭐에 지배를 받고 있는가, 뭐를 사랑하는가, 뭘 좋아하는가, 뭘 내가 이걸 다 각을 떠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가. 이게 진짜 제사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내 본질 자체를 원하시는 거죠. 너무 뻔한 일이니까. 오늘 여기 용어로 하면 이제 17절에서 그렇게 얘기했죠. 하나님께서 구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진짜 헌신은 뭐냐? 하나님의 주되심. 하나님, 내 힘으로는, 내 능력으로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낼 수 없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셔야 됩니다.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 무릎 꿇는 거죠. 요즘 우리 얘기로 하면 상한 심령. 그래서 하나님이 온전한 제사를 드린 사람, 온전한 예배를 드린 사람, 상한 심령과 깨어진 심령으로 나가는 사람은 저 위에 올라가면 나중에 그렇게 응답하는 겁니다. 우리 10절 보세요. 보세요. 나중에 다윗이 그렇게 기도했잖아요. 10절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로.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제사를 통해서. 내가 주일 예배 때, 수요기도 때, 금요기도 때 상한 마음으로 나옵니다. 내가 사람을 만나는데 또 이렇게밖에 못했습니다. 내가 세상을 사는 동안 이렇게 연약했습니다. 상하고 깨진 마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은 나에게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정직한 영을 주시고. 하나님 안 그런다는데 양심을 속이고 나 자신을 속이고 자꾸 거짓이 나오고 상한 거죠. 하나님께서 정직한 영을 허락하시고. 그게 답이에요, 답. 주 대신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우리는 항상 그 자세가 필요해요. 나 자신의 존재를 드려야 돼요. 내 존재가 지금 어떤 존재인지 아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나를 받아주세요. 그래서 이제 2절에도 똑같은 말이에요. 그렇게 드릴 때 12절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하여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는 거예요. 이제는 깨어진 마음, 상한 마음을 주 되심 앞에 나갈 때 자원하는 마음을 주는 거예요. 야! 신앙생활하는 게 즐거운 거예요. 기쁜 거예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자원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내 인생을 선물로 이렇게 주셨는데 내가 하나님을 정말 즐거워하고 기쁘게 해야겠다. 제가 요즘 계속 여러분에게 예를 들잖아요. 어떤 사람이 뭐 위대한 목사, 신학자 맨날 성경 읽고 막 그러는 거예요. 아, 맨날 따분하게 성경 읽고 왜 그럽니까? 하나님이 즐거워하시잖아요. 말씀 읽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거. 하나님이 얼마나 심플한 답이에요. 하나님이 즐거워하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즐거워. 자원하는 심령이에요. 내가 내 즐거움 이거가 먼저 중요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밤에 나갈 때도 우리는 자꾸 그렇게 조금 이왕 기도하는 거, 하나님 나 자신의 자체를 하나님 앞에 내놓습니다. 내 수준, 내 연약함 다 아시잖아요. 나를 정직한 영, 자원한 마음 주셔서 이왕 하나님이 주신 이 선물 한 세상 사는 거 억지로 끌려가면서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의 사명 목적에 이르지 못하고 그렇게 방황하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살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는 결단해야 돼요, 여러분. 네? 즐겁게, 즐겁게. 야, 내가 하나님이 갖고 있는 가장 선하고 귀중하고 소중한 일을 한다. 아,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이 많이 있겠죠. 가치 있는 일이 많이 있겠죠. 그러나 최고의 선, 최고의 목표, 최상의 것을 갖고 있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아니에요. 내가 그분의 일을 한다는 것처럼 귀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게 너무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 우린 그 가치를 깨달아야 돼요. 야, 이게 이렇게 큰 일이구나. 즐겁고 감사한 일이구나. 하나님이 좋아하는 일이구나. 우리의 신분과 가치가 올라가는 겁니다. 우리 그렇잖아요. 그 사람이 하는 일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신분을 보잖아요. 하나님은 여러분과 제가 이 세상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이 주신 가치와 사명대로 살아가는 것처럼 가장 선하고 존귀한 일이 없어요. 그럼 이 자부심을 가져야 됩니다. 큰 업적과 성취를 이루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런 걸 가르쳐야 됩니다. 여러분과 저 자신을 이 밤에 온전히 드려서 마음껏 하나님 상한 마음, 깨어진 심령 치유하셔서 정직한 영, 자원하는 심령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이 밤의 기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 오간을 돌아보면서 일상에서 나도 모르게 또 알지만 용기 없어서 주 뜻대로 살지 못하는 상한 마음을 가지고 여전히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좋은 것에 관심을 갖고 그렇게 살아가기보다는 아버지 매일매일 있는 자리에 머물렀던 우리들을 도와주셔서 우리의 마음, 상한 마음, 깨어진 마음들 하나님께서 정직한 마음, 자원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가장 고귀하고 소중한 일, 하나님이 주신 일들을 감사하며 기꺼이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믿음의 제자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제자교회에 충만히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다가오는 주일 예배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우리 모든 종들에게 친히 나타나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하시는 은총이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게 복인 것을 너무나 감사하며 온전하신 하나님을 볼 때마다 깨진 마음 상한 심령으로 나아가 주님의 만져주심을 통해서 정직한 영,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의 주되심을 이루기를 결심하는 머리 숙인 주의 종들과 가정과 자녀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여러분, 우리 기도 많이 하는 우리 제자교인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보세요. 정말 내 자신의 수준이 높아지게 됩니다. 우리 이런 놀라운 복과 은혜가 우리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일날 기쁘게 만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